안녕하십니까. 실루엣성형외과 윤상엽 원장입니다. 오늘은 여유증 수술 후의 변화, 특히 붓기에 초점을 맞춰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붓기는요, 당연히 수술하고 나서는 붓습니다. 정상적인 과정이죠. 그런데 여기서 주목할 것은 개인적인 차가 굉장히 심해요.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여유증 수술, 뭐 기타 다른 성형수술도 다 마찬가지고요. 수술 직후에 오히려 아직 덜 부었을 때는 모양이 좋아 보이죠. 수술, 저희 실루엣성형외과 같은 경우도 여유증 수술하고 나서 퇴원하실 때 뭐 풀어서 보여드리는데 그때 또 좋아요. 그런데 댁에 가셔서 보통 한 이틀 정도 있다, 이틀, 삼 일에 걸쳐서 좀 붓습니다. 일반적으로는 한 이 주 정도 되면은 이제 붓기가 한 절반 정도 빠지고 한 달에 한 육십, 칠십 퍼센트, 한 삼에서 육 개월에 이제 완성이 됩니다. 이게 일반적인 그런 과정들인데요. 실제로는 이게 개인 차이가 굉장히 심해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 주째 보면 정말 많이 부어 있고요. 한 달째면은 보통 붓기가 빠져야 되는데 사실 한 달째면은 이게 또 딱딱하고 울퉁불퉁하고 할 그 시기거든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어, 나는 한 달이 지났는데 이렇게 많이 부어 있어요. 한 달인데 경과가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렇게 오해하시는 분들도 실제 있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요, 개인 차이가 너무 심해서 그런 거고요. 일반적으로는 우리가 한 이 주에서 사 주, 그러니까 한 달 전후가 되면 아, 붓기가 조금 빠지는구나 그런 느낌이 좀 들어요. 한 이 개월, 한 팔 주 정도 되면 아, 많이 좋아지는구나 그런 느낌이 거의 대부분 확실히 가지시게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육 개월은 돼야지 좀 안정화가 됩니다. 이뻐 보이고 어떤 육 개월이 완성되는 시기고요. 아주 크신 분들, 우리 여유증 한쪽에서 일 리터씩 지방 나오고 이러신 분들은 육 개월이 지나도 유륜도 보면 피부가 남아서 접혀 있기도 하고 좀 부어 있는 게 보이신 분들도 있어요. 그런 분들 정말 일 년씩 걸리는 거거든요. 우리가 실내로 한 번씩 보겠습니다. 우리 여유증 수술 받으시는 분들 중에서 유선조직 좀 커져 있고 이런 분들이 이제 사이먼 일 급 내지 이 에이 이렇게 해서 뭐 이 에이면은 의료보험이 되는 거죠. 아무튼 수술 직전이고요. 수술 후에 이게 하루 동안에는 뭐 스폰지로도 싸고, 어, 요렇게 복대로 가슴에, 어, 밴드로 이렇게 묶어 놓습니다. 그 다음날 풀었을, 아, 그죠. 수술 당일날 풀었을 때인데요. 그러니까 퇴원하시기 전에 이제 풀어갖고 보여드려요. 보면 평평하죠. 네. 평평하고 사실은 이제 수술 당일에는 오히려 뭐 평평하고 결과가 좋아 보이는데 수술 이틀 차예요. 아, 좀 눌린 자국들도 있고 좀, 예, 울퉁불퉁해 보이기도 하고 그러죠. 스폰지로 눌린 데 말고 주변에는 이렇게 멍도 좀 들어있고요. 멍은 이 주에서 삼 주 사이에 없어집니다.
이분은 이제 오 일째 마침 또 사진이 있어서 보여드리는데, 어, 좀 어떠세요? 약간 울퉁불퉁하고 뭐 이런 것들이 좀 보이실 거예요. 약간 부어있을 때는요, 좀 어색해요. 이상하게 보일 수 있습니다. 그게 과정이에요. 그게 정상적인 과정이에요. 이분은 이제 몇 달 후에 최종 결과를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고, 이분은 이제 본인이 그 본인 사진을 이렇게 다 찍으셔서 후기하고 함께 제 홈페이지에 남겨주신 분인데요. 그러니까 아주 크신 분이죠. 지방이 사백에서 오백, 양쪽 합쳐서 일 리터 정도 지방을 뽑았습니다. 수술 후 다음날 보면 평평하죠. 네, 붓기가. 사실은 최종적으로는 이 모양이 돼요. 이렇게 평평해집니다. 그런데 수술하고 나서 이, 삼 일째 붓기 시작해요. 어떤 사람들은 이 주에서 사 주 사이에 많이 부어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고민하시는데 그런 분들도 나중에 이제 시간이 지나가면 수술 후 다음날 봤던 그 평평한 가슴이 돼요. 이분은 이제 수술 전에 많이 뾰족하고 뽕긋하고 그랬는데 여기 밑에 사진이 수술 후입니다. 십오 개월 후예요. 일 년하고 몇 달 정도 다 지났죠. 뾰족 뽕긋함들이 없어지고 평평하고 정상적으로 보이는 가슴이 되죠. 그래서 저희 실루엣성형외과에서 혹시 뭐 수술 받으신 분들, 혹시 수술 직후라든지 뭐 이 주, 이, 삼, 사 주 이럴 때 좀 부어 있어서 고민하시는 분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대부분 육 개월 정도, 뭐 그, 그 이상 지나면 더 평평하고요. 보통 육 개월 정도 되면 가슴이 평평하게 완성이 됩니다. 다음 주에는 또 다른 주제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